이거는 <clears throat> 미나리과의 참나물이라는 친구입니다. 이런 색깔은 보지 못했을 거고요. 아마도 한 번도 안 드셔본 분은 없을 겁니다. 이게 참나물이라고 해서 가장 맛있다고 표현되는 게 참자를 붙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맛있는 거를 참취 이렇게 하고 참나물 이랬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죠? 이 맛있는 채소입니다. 그런데 색깔을 오랫동안 고정해 오느라고 색깔이 이제 적자색으로 그럼 이런 것들은 안토시아닌이 많겠죠. 그래서 눈 건강에 좋다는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는 참나물 자엽색인데요. 이게 우리 직원들이 품종명을 붙인 게 쭈구리라고 붙였습니다. 좀 이파리가 우둘투둘하게 보이는, 쭈글쭈글하게 보이는 그런 건데요. 맛은 아주 향긋합니다. 그리고 이 색깔이 이렇게 초콜릿색 있는 것들이 맛이 좋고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된 것도 삶아서 먹을 때는 좋고, 이 정도 되는 거는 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이게 참나물이고요. 알싸한 향이 있는데 저는 정원에 심어 보기를 권장을 합니다. 이 친구가 꽃이 피고 이제 쫑대가 이렇게 진 친구들이거든요. 이게 겨울 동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야생에서 만나는 참나물은 지리산이나 뭐 이런 가면 약간 엄습한 곳에 있는데요. 그 친구들은 꽃이 흰색이 피는데, 이 친구는 꽃이 이파리 색깔과 같은 약간의 핑크색 빛, 자주빛을 띠게 되죠. 그 다음에 익어갈 때도 지금 이거는 이제 온도가 좀 달라서 그런데 완전히 초콜릿색을 띠잖아요. 이렇게 이게 종자입니다. 그죠? 예, 요게 집에 몇 포기만 심으셔도, 특히나 엄지 쪽에 심으시면 여름까지도 가을까지도 계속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원일을 하다가 주섬주섬 몇 가지 잎을 몇 개 따가지 가지고 그냥 초무침 해도 되고요. 그냥 드셔도 되고, 아니면 데쳐서 나물로 해 먹어도 좋은 그런 친구인데, 이게 그 줄기가 구조미가 있습니다. 이게 줄기가 구조미가 있으니까 한번 정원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잎은 계속해서 이런 색깔이 띠게 됩니다. 예. 쭈구리라고 우리 직원들이 붙여서 저도 그렇게 그냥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자엽 참나물 쭈구리입니다.